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아, 이 시계도 이제 요청이 많았, 많았었던 브랜드예요.
네. 시계가 블랙 딱, 나, 어, 멋있어요.
심플 딱. 아,
근데 이게 브랜드는 댓글에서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익숙해.
아, 그 친숙하죠. 어.
되게 <laughs> 처음 보는데 익숙해. 브랜드가. 오리스.
아, <laughs> 박수 세 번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야, 시계, 어, 큰데 제법?
어, 요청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았던 네, 브랜드예요.
네.
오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사 년에 이제 시작한 브랜드고요.
음.
이제 폴 캐틴이라 조르주크리스티앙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시작한 브랜드예요.
음.
근데 이제 굉장히 브랜드를 검색하다 보면은 딱 나오는 말이 계속 다 똑같아요. 이제 기계식 시계를 고집하는 이런 딱 기계식 시계 생산을 이제 고집하고 있는 브랜드고, 그런 기계식 시계들을 일찍이 제조를 잘 해가지고 역사적으로만 봐도 이미 백십 년이 넘은 브랜드고, 어, 가격대가 합리적인 가격대, 접근성이 매우 좋고 해서 그래서 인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어.
그래서 그만큼 이제 요청이 이제 쇄도했던 건데 드디어 공개를 하네요.
어.
네, 오리스에서 이제 클래식이라는 모델이고요.
네.
이름 그대로 이제 클래식한 드레스워치 같은.
아.
네, 한번 딱 볼까요?
그래서. 아.
블랙 심플하고, 음,
딱 봐도 그냥, 딱 봐도 그냥 슈트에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딱 시계, 이제 인덱스 있고 날짜창 여섯 시 방향이 있고, 아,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제 숫자는 이제 아라비아 인덱스, 아라비안 인덱스.
네네. 음. 네. 아, 아라비아 인덱스.
방금 말씀드린 바는 이제 바 인덱스.
바 인덱스. 이거 바 아니에요, 이거?
네.
아, 엄청 심플하고 깔끔하네.
음.
딱 떨어지네요.
실제로 이제 전 세계 팬층이 굉장히 두터운 브랜드예요. 그 댓글로도 많이 보셨겠지만 그만큼 완성이 막 <laughs> 등이 괜찮아요.
네네. 처음 보는데 너무 익숙해. 자꾸. 아, 그래요?
등에 특징적인 게 있어요.
오!
이제 로터라고 말하는 부분이 이제 저희 이제 레드 로터, 이 브랜드의 상징이에요.
음. 어, 오십.
제가 돌릴게요.
네. 오, 이게 같이 이렇게.
음, 음, 로터 움직임 봐야 되네. 레드 로터 상징적이고, 어, 맨날
음. 어, 그러면 오리스 브랜드는 다 레드 로터를 쓰나요?
예.
어. 약간 그 저희 시계 주인하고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우, 스마트한 이미지.
깔끔하잖아. 어. 시계가 딱 깔끔해요.
네.
어.
야, 진짜 이쁘다.
군더더기가 별로 없네요.
네. 그래서 여기 인기 많은 모델들이 또 있어요.
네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오리스의 더 다양한 라인들을 이제 소개하고 싶네요.
음. 음. 그래서 일본을 딱 한 번 가봤거든요.
네네.
근데 일- 그 일본에 갔을 때 그 가정식 반찬하고 밥하고 이렇게 착착착착 정갈하게 딱 그런 딱 느낌이에요.
네네.
그래서 정말 깔끔하고 딱 떨어지고 정말 내가 여기다 왠지 밥알이라도 하나 흘리면 안 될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에요.
정갈한 느낌. 네.
되게 깔끔해요. 몇, 몇 밀리예요, 얘는?
이게 사십이 밀리미터죠? 네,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
사십이 밀리미터.
네.
아. 한번 차봐도 저는 안 찰게요.
네.
네, 작을까봐. <laughs> 아, 윤님한테는 약간 큰데 잘 어울린다 그래도. 윤님의 손목이 진짜 얇구나.
네, 제가 많이 못 먹어가지고요.
벌어서 다 시계에다 쓰니까 그렇죠.
<laughs> 이 bracelet 자체가 이제 굉장히 클래식해요.
<laughs> 네, 아니, 그만큼 시계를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네.
디자인도 클래식하지만 bracelet 자체가 굉장히 클래식해요.
음. 아, 슈트랑 잘 어울리는데?
어, 매주 할래 깜.
저도 살짝 얹어만 봐도 될까요? 아,
온님이 약간 수트 느낌이랑은 조금 거리가 아, 아.
나는 좀 안 어울린다. 어, 나는 약간 스포티한 거 좀, 약간 우락부락한 거, 약간 근육질 느낌이 나는 시계가. 이런 얘는 약간 근육질 느낌은 아니야. 약간 꽃미남 느낌이에요, 이 시계는. 가장 중요한 건 또 가격대 아니겠습니까?
네, 힌트는 이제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언제 줬어요? 합리적이다 말고 언제 줬어? <laughs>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합리적이냐 아니면 시계 매니아들 사이에서 합리적이냐?
모르겠어요. 제가 기, 기계식 시계에서 합리적이고, 그러니까 기계식 입문하기에 굉장히 좋은 브랜드.
기계식. 아, 입문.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층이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젊은 층. 아! 이백.
어우, 비슷한데 조금 언더예요.
조금, 어, 진짜?
어, 네네.
어, 진짜?
네.
얼마, 얼마? 백육십?
조금 언더예요.
어, 진짜?
네.
백이십?
어, 거의 비슷했어요.
얼마, 얼마?
이제 오레, 오리스 클래식의 금액은 어, 백삼십오만 원입니다.
네. 와, 어, 괜찮다.
진짜 괜찮은 거예요.
오.
왜냐면은 어, 접근성이 좋고, 그러니까 그 배터리 시계 말고 기계식이라는 시계의 접근성.
음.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아, 한번 경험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선택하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젊은 층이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댓글에 보면은 거의 장악을 하고 있었잖아요.
음. 음.
뭐 오, 한 분이 아니라 그냥 오리스 해주세요, 오리스 해주세요.
맞아. 되게 많이, 많은 분들이.